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핑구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, 사실 컨텐츠는 아니고 <laughs> 제가 이제 컨텐츠 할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제가 라일라로 사람들 다 때려잡는 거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o. 오늘 같이 하실 분들 바로 후드님, 그리고 체스터님, 그리고 누에님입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아니 선생님들, 저 지금 구독자 비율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만약에 제 구독자 비율이 구독 중이 30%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제가 5,000 로벅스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구독 눌러! 어이 어이, 반갑다 다들.
어이, 반갑다. 오랜만이다, 이핑구.
어? 뭘 오랜만이야.
야, long time no see, bro.
야, 우리 맨날 게임하면서 뭔 오랜만이야.
야, 우리 한 이제 2년 만인가?
뭔 소리야?
야, 오랜만이다, 야.
우리 누에님은 소개하고 가자, 어때?
안녕히 계세요.
아니 어디 가세요? 누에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. 누에님 인사해주세요.
<laughs> 뭐라 해야 되죠?
그냥 반갑습니다 해도 되고.
그림 못 그리고 목소리 안 좋고 노래 못 부르는 누에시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그거에 다 반대입니다 여러분.
<laughs>
에.
그림도 잘 그리시고 노래도 잘 부르시고 목소리도 좋으십니다.
다른 누에신가 보다.
바로 가보자 그냥. Let's go.
배워 노잼.
여러분, 이 발언은 <laughs> 후드님이 단독 발언하신 겁니다.
네, 배워 노잼입니다, 여러분들.
예, 라고 배워 유튜버가 말씀하시네요.
배워 노잼입니다,
<laughs>
<laughs>
여러분들.
후드야, 후드야, 또 정신 못 차리고 안 오지? 이거 복사 안 하지?
안 할 건데.
빨리 오지?
아니, 지금, 야, 후든 사춘기 왔어, 지금.
안 해.
아, 후드 사춘기 왔네. 우리끼리 먹어.
건들지 마라, 배고프다.
아,
<laughs>
오케이.
아, 배고파서 예민한 거였구만.
배고픈 건 인정이지. 야, 라일라, 너 뭐야, 일로와. 라일라는 나만 알 수 있어. 오!
와.
어.
어, 납치당했다.
어. 어.
오! 여기서 한 대 맞춰주고, 한 대 맞춰주고, 여기.
그리고 킬은 내 거.
야! 야, 그거 내 킬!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누에님 도와줄게요. 죽여, 죽여! 그렇지! 잘해, 잘해, 나이스.
야미.
오지마, 오지마. 이 자식아. 응, 이거 내가 먹었어. 안녕히 가세요. 걔, 이거지.
이 친구 사람 죽였으면 신고할게.
야, 이거 사람 잡는 게임이야.
<laughs>
사람 잡는 게임에서 사람 잡았다고 그러면 어떡해.
이핑구 사람 잡았으면 신고할게.
안 됩니다. 라일라는 무조건 석궁 먼저 빨리 뽑아줘야 돼. 오케이, 보여드릴게요 여러분. 이제.
저러고 낙사한다.
에헤이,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.
<laughs>
대포 내가 타고 다녀. 슛, 탁, 슛, 슛, 슛. 아, 왜 안 맞아? 오케이, 죽었습니다. 저거는 도트질로 죽어요.
이게 그리고 활을 두 개씩 쓸 수가 있어. 보이시죠, 여러분? 이러면은 그냥 딜이 중첩 되는겨. 봐봐, 그냥 개사기잖아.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?
쟤네 스폰 킬 해야겠다.
음.
어허. 어 뭐야, 아 놀래라.
나이스. 어이구,
아 뒤치기 당했어.
내가 죽여줄게 라고 하면서 후드한테 맡기고 나는 이 친구를 잡아.
<laughs> 어.
그렇죠, 이거죠.
이야, 깔끔한데 이핑구 노선 변경.
<laughs>
깔끔하잖아. 그냥 좌회전 해버리잖아.
야, 찌리노.
슛. 와봐 너. 그리고 해주면서 석궁 쏘면서 여기 살짝 위에 이렇게 맞춰두고 꽃 깔아. 그렇지. 슛 슛 슛. 와, 나 개잘해. 워메 워메. 이게 나요.
자뽕이 취한다 이핑구 꼴보기 싫노.
<laughs> 어머,
뭐라 했냐 너?
<laughs>
어머.
너
<laughs>
<laughs>
오늘 왜 사춘기냐? 여러분, 저거 이거 그냥 벽에다가 계속 활 쏴가지고 꽃들 중첩시켜버려.
배고프다 건들지 마라.
이러면 죽거든요.
이핑구.
봐봐, 이게 개사기잖아.
음. 음.
야, 너 조용히 안 해?
<laughs> 사춘기 제대로 왔네, 후드.
금쪽이네.
오늘 예민 보스야, 예민 보스.
오? 왜?
내꺼.
나 게임 안 해.
왜? 너가 못 잡고 나온 거잖아, 이 짝짝아.
나는 한 턴 빠진 거였어.
어, 그랬어?
내 거.
내꺼. 와, 진짜 라일라는 개사기다. 오우! 오, 살았다. 안녕히 가세요. 노예님, 말 좀 많이 해주세요.
뭐 네.
야,
사실 시청자분들은 저보다 노예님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할 거예요.
어. 무슨 소리세요?
야.
그렇지, 이거거든.
제 목소리는 좋지 않기 때문에 귀에 해롭습니다.
이러고 있네요.
이게 기만이지.
기만이라니. 아유 어이가 없네.
이런 걸 우리는 기만이라고 해요, 노예님. 어, 야, 프레임이 왜 이렇게 끊기니? 나 개 잘하는데? 우리 Iron Arrow부터 맞춰버려, 그냥.
개쎄 저거. 아이언 에로.
너 거기서 누가 그걸 먹으래? 슛! 아, 나 진짜 활을 겁나 잘 맞추는데? 와우! 이거지. 너무 잘하잖아.
우후! 여러분 라일라 하세요. 라일라. 그냥 개사기잖아.
넌 바바리안 쓰세요 바바리안. 개사기잖아.
바바리안을 왜 써?
이핑거보다 킬 많이 하고 있음 쓰고.
야야야! 야, 이거 내 영상이야 임마. 너가 잘하면 어떡해.
<laughs>
아이 참말로 이거 정말로 속상하네. 야야야! 야, 학살 좀 그만해봐. 야, 나도 분량 좀 뽑자.
아, 분량 많이 뽑았다.
야, 너가 뽑으면 어떡해 임마.
<laughs>
다가오지도 못하쥬? 다가오지도 못하쥬?
내 거? 내 거? 내 거? 내 거?
야, 야! 내 킬 좀 줘!
나 킬 많이 못했어 지금.
오늘은 즐겁다.
아니, 노예님, 지금, 봐봐요.
오늘은
저 사람들 저거 지금 제 분량 다 뽑고 있잖아요.
어이구 어떡해.
뽑아주고 있네.
어, 나 지금 뽑고 있어 나.
<laughs> 뽑아주고 있네.
아니, 내가 뽑아야지, 이거 다.
<laughs>
<laughs>
어머 어떡해.
아니, 어떻게만 하지 마시고 빨리 혼내주세요. 저 사람들 좀.
오!
그러면 안 되지.
오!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그럴게요.
뭐라고? 너 친구 없애버릴게, 내가.
내 거? 내 거.
야, 너 진짜 너무하다.
<laughs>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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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죽어.
나이스.
죽어.
어 침대 깨진다.
야, 너무 싱거운데? 아, 안 됐다. 너무 싱거워, 싱거워.
이런 판 잘 안 나오면서.
뭔 소리야, 맨날 나오는데.
<laughs>
나 이런 판 맨날 나와. 내가 마지막 죽여버릴게. 제발, 마지막 킬 놔줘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라일라를 한번 해봤는데요. 저는 역시 라일라 장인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유바!